네, 반갑습니다. 인사이트 TV고요. 2021년 4월 29일 목요일 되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테슬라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테슬라가 그 1분기 실적 발표를 했어요. 뭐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발표했는데 그거 잠깐 보면은요. 2021년 1분기 매출이 103억 8,900만 달러로 나왔습니다. 이거는 그 전년 동기 대비해서 73%가 증가한 수치예요. 잘 나왔죠, 매출이. 이 정도면. 영업이익은 5억 9,400만 달러. 이것도 전년 동기하고 대비를 해보면은 109%, 2배 이상이 증가한 거예요. 영업이익도 잘 나왔습니다. 이 정도면. 그리고 순이익이 4억 3,800만 달러. 그래서 이것도 전년 동기하고 대비를 해보면 2637%가 증가해서 사상 최대입니다. 순이익이. 예, 순이익이 사상 최대를 기록했어요. 아주 잘 나왔죠. 그리고 7분기 연속 흑자를 기록했고요. 그리고 자동차 1분기 판매량을 보면 18만 4,800대입니다. 그래서 전년 동기하고 이것도 대비를 해보면 108%, 2배 이상이 증가한 수치예요. 그래서 전반적으로 다들 잘 나왔어요. 근데 주가는 영 신통치가 않다. 그래서 여기 그 실적 부분을 좀 보면은 이게 돼 있죠. 테슬라 순이익 이렇게 나와 있죠. 그래서 좀 보면은 2020년 작년 2분기부터 좀 보겠습니다. 보면은 1억 달러가 좀 넘어요. 1억 달러 좀 넘고 3분기 들어서 더 잘 나왔습니다. 그래서 3억 달러가 좀 넘죠. 그리고 4분기, 작년 4분기 되면은 2억 달러가 좀 넘고 올해 1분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순이익이에요. 이건 순이익이 4억 3,800만 달러로 사상 최대치를 찍었습니다. 찍었는데 주가는 이상하게 잘 안 가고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좀 보면은요, 지금 그 아까 그랬잖아요. 지금 우리나라 한국 시각으로 2021년 4월 29일이고 날짜가 지금 시각이 오후 6시 28분이거든요. 오후 6시 28분. 그래서 지금 주가를 확인해 보면 테슬라 주가가 지금 694달러입니다. 694달러. 그래서 그 1.47% 하락이 돼 있어요. 지금 하락이 돼 있고, 그 다음에 요게 그 차트인데요. 이 일봉이거든요. 일봉인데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. 여기 보면은 약간 좀 하락하고 있죠. 그리고 주봉으로 봐도 이렇게 돼 있어요. 지금 주봉으로 봐도 요 부분이 이렇게 약간 좀 횡보하는 느낌이 들고 있죠. 지금 이 부분. 예, 그래서 주가는 좀 신통치가 않다. 이익이나 그 순이익이나 매출 이런 거 다 잘 나왔는데 왜 이럴까? 그래서 좀 나름대로 원인을 살펴보면은요, 대충 요런 것들 때문이 아닌가. 그래서 일단은 일단은 첫 번째 원인을 굳이 살펴본다면 요번에 그 순이익이 사상 최대라고 했는데 그 순이익 대부분이 탄소 배출권 있잖아요. 탄소 배출권 판매로 얻은 수익입니다. 이게 약 5억 달러가 돼요. 5억 달러. 아까 순이익이 4억 3,800만 달러라고 했는데 이 중에서 그 순이익 대부분이 탄소 배출권 판매로 얻은 것이고 전기차를 팔아갖고 얻은 순이익은 매우 미미하다. 그래서 이 두 번째가 이제 지지부진한 전기차 수익성이다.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그 경쟁자들의 추격. 이것도 무시 못하죠. 경쟁자들의 추격. 그래가지고 보면은요, 그 상하이에서 모터쇼가 있었잖아요. 근데 여기 보면은 그 모터쇼 관련된 기사들을 보면은 전기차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, 지금. 그래서 보면은 여기 잠깐 좀 표시를 해보면 상하이에서 베일벗은 제로백 4.9초 G80 전기차 중국 공략 나선다. 이거는 그 제네시스죠. 제네시스로 현대차 제네시스고 이것도 전기차가 있고 G80 전기차. 그리고 현대차에서 아이오닉 5도 만들었잖아요. 이것도 전기차잖아요. 상하이의 출품. 그리고 좀 더 밑으로 내려보면은 상하이 모터쇼 개막 세계 전기차가 총출동했다. 세계 전기차 총출동. 그죠? 그리고 도요타가 또 배터리 전기차 BZ4X 콘셉트를 공개했고, 그 다음에 중국 5월부터 이거는 뭐 그렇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또 뭐 이런 것도 있어요. 중국 시장 공략 장애물 만난 테슬라 상하이 공장 폐쇄될까 이런 거. 그래서 지금 기존의 그 완성차 업체들이 전 세계적으로 지금 전기차의 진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다 보니까 경쟁자가 이제 점점 늘어나겠죠, 당연히. 그러다 보니까는 시장 환경이 녹록지가 않다. 뭐 이런 대충 이 세 가지가 가장 큰 원인으로 파악이 되고 있고, 그 다음에 중국에서 위기, 아까 그랬죠. 상하이 공장이 뭐 폐쇄될까 이런 기사도 나왔고, 그 다음에 이 자동차 업종은 내연기관이 됐건 전기차가 됐건 신모델이 라인업이 계속 갖춰지면서 계속 신모델이 출시가 돼야 되는데 테슬라 그 신모델 출시 일정이 지금 현재 부재하다. 그리고 시장 점유율도 떨어진다. 그래서 떨어지는 시장 점유율, 그리고 잇따른 사고, 뭐 이런 것들이 좀 중복적으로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주가 이게 다 반영이 되다 보니까 좀 주가가 지금 가지를 못하고 있다. 뭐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그 테슬라는 실적은 굉장히 잘 나오긴 했는데, 그리고 요거는 약간 좀 뜬금없다고 해야 되나? 뭐 그런 얘기인데 이런 또 기사가 났어요. 여기 보면은 테슬라가 그 회사 돈 1조 얼마죠? 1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1조 5천억인가 1조 몇천억을 들어갖고 비트코인을 잔뜩 샀다고 그때 뭐 발표를 하고 그랬었는데, 그 10% 보유 물량 전체 비트코인 보유 물량의 10%를 처분을 했대요. 그리고 그래갖고 요거 처분해갖고 차익으로 1,000억 원대 차익 실현했다 뭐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. 그래서 SNS에서는 배신했다 이렇게. 그래서 이러려고 비트코인 띄웠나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뭐 그때 머스크가 부랴부랴 해명을 했는데 내가 개인적으로 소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은 전혀 하나도 팔지 않았다 뭐 이렇게 또 해명에 나서는 모습이 있었는데, 요거하고 뭐 테슬라 수익성하고는 크게 직접적인 관련은 없겠지만, 예, 저도 살짝 좀 인간이다 보니까 배신감이 살짝 들긴 드네요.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 앞으로 그 테슬라 주가 전망은 제가 보기에는 뭐 급락하거나 그럴 일은 없을 것 같긴 해요. 그렇다고 뭐 갑자기 테슬라 주가가 뭐 그냥 뭐 이렇게, 예? 일봉으로 볼까요? 갑자기 뭐 이렇게, 예? 수직으로 이렇게 그냥 내일 꽂는다든가 급락을 한다거나 뭐 그런 악재만 없다면 그럴 일은 없을 것 같긴 한데, 그렇다고 뭐 이렇게 그냥 우상향할 일은 당분간 없을 것 같다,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그래서 뭐 옆으로 기거나 이렇게 횡보하거나 좀 조정이 나올지 않을까, 그런 확률이 더 높다. 살짝 조정이 더 나올 확률이 매우 높다, 그렇게 봅니다. 그래서 테슬라에 대한 얘기는 오늘 그 정도로 좀 짧게 마치겠습니다.